나는 라면 리뷰의 왕이 되고 싶은 라면 리뷰왕이다. 오늘은 아침에 얼굴이 땡땡 부어 시청자분들이 상당히 불편함을 느낄 것 같아 내 분신인 그림자만 촬영을 해보았다. 나는 지금 헬스장으로 향하는 중이다. 헬스장에 도착을 했다. 몸을 간단하게 푼 뒤 되도 않는 데드리프트를 시전하겠다고 염병을 하고 있다. 확실히 20대와는 체력이 다른 것 같다. 이제 곧 40을 바라보는 나이기 때문에 느껴진다. 나의 체력이. 운동을 끝내고 또다시 되도 않는 body check라는 거를 해보고 있다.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바로 마트를 왔다. 오늘은 원래 농심에서 나온 하얀 짜장라면을 리뷰하려 했으나 없단다. 며칠 전까지 있었는데 이제 들어오지 않는다고 한다. 그래서 구독자분께서 추천해주신 불닭볶음탕면을 리뷰해보려 한다. 오늘은 구독자님 추천으로 불닭볶음탕면을 리뷰해보려 한다. 불닭볶음탕면은 4700 스코빌로 타 매운 라면에 비해 낮은 스코빌을 가지고 있지만 먹어봐야 한다. 가격은 멀티 5,980원, 4개가 들어있다. 낱개의 가격은 1,495원으로 살짝 가격이 높은 감이 없잖아 있다. 뜯어본다. 어떻게 생겼는지 봐야 하기 때문이다. 어라, 잘못 뜯었다. 젠장을. 스프는 액상 스프, 그리고 후첨으로 들어가는 분말 스프가 들어가 있었다. 면은 평범한 유탕면으로 면이 살짝 두꺼운 편에 속하는 것 같다. 그럼 끓여보자. 자, 끓여서 가지고 왔다. 국물이 상당히 빨갛다. 뭔가 해장하기 좋은 느낌인 것 같다. 분말 스프는 라면을 끓인 뒤에 마지막에 넣어주는 것을 추천한다. 계란 후라이도 했다. 운동을 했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는 필수다. 국물을 먹어보았다. 국물은 녹진한 국물로 상당히 칼칼하고 얼큰했으며 전날 술을 먹었다면 해장하기 딱 좋은 맛이다. 면도 먹어보자. 면발은 살짝 두꺼웠지만 국물이 잘 스며들어 면까지 매콤한 맛이 전해졌다. 면에서도 칼칼한 맛이 느껴지며 꼬들꼬들하니 맛있었다. 촬영을 준비하느라 면이 살짝 부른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괜찮은 것 같다.
오늘의 총평. 불닭볶음탕면은 상당히 칼칼한 매운맛이 있지만 틈새 라면처럼 뒤에서 느껴지는 매운맛이 강하게 느껴지진 않았다. 하지만 전날에 술을 먹은 분이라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한다. 단, 단맛이 좀 가미돼 있기 때문에 단맛을 싫어하시는 분이라면 추천하진 않는다. 하지만 정말 맛있는 라면이었다. 나는 재구매 의사 1000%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